안녕하세요. 제주 킴스입니다. 제주도 장마 때문에 그, 네, 장마가 좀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. 계속 습한 기운이 많고 비도 와- 오고 하다 보니까 밭에 가도 젖어 있어서 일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어, 오늘도 어제도 비가 와서 비가 왔고 그래서 오늘 밭에 아침에 갔는데 다 젖어 있길래 좀 내려왔습니다. 어, 오후 들어서 오후 들어서 좀 병원을 좀 그동안 밀린 병원을 좀 다녔는데요. 뭐 안과도 가고 했는데 제일 이제 많이 가는 데가 피부과입니다. 어, 그래서 제, 저는 그래도 하루에 세 번 정도는 예, 피부 관리, 그러니까 피부 관리는 안 해도 뭐 샤워하고 이런 것들은 하루에 두세 번씩은 꼭 하거든요. 샤워를 가장 많이 합니다. 다이 땀을 많이 흘리고 하니까. 그리고 또 말리기도 잘 말리고 하는데, 어, 제가 피부과를 잘 가는 이유가 이게 농사 지으면서 피부과를 많이 갔던 것 같아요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농사 지으면서. 그게 이제 매년 고질적으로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지만 올해는 이상하게 찐득이까지 붙어갖고 그동안은 찐득이가 별로 안 물었거든요. 올해는 유난히 많이 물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제일 처음 이제 농사 지으면서 만약에 맞다면 이 세 가지가 아마 제일 많이, 예, 걸리는 질환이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, 병원에서 얘기한 뭐 그런 치료, 예방 이런 것들을 잠깐 얘기를 해드리면, 일단 진드기는 솔직한 얘기로 크게 그전에도 병원을 몇 군데 돌아다녀 봤는데 약이 별로 없대요. 지금은 이제 다른 병원에 갔습니다. 다른 병원에 간 건데 매일 다니던 병원 말고 다른 병원을 가본 건데, 어, 지금 얘기하는 거는 뭐 그 일단 전체적인 찐득이가 지금 한 열 군데 정도 물려, 물렸거든요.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전체적인 주사를 한 대 맞고, 그 다음에 바르는 약 바르고 먹는 약 먹고, 만약에 아, 이틀 후에도 진전이 별로 없고 가려움증이 심하면 이제 그 찐득이 물린 부위별로, 그러니까 뭐 열 군데 물렸으니까 열 군데 다 주사를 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뭐 그래서라도 좀 나으면 좋겠지만, 어, 또 왜냐면 이게 찐득이 물린 곳은 잘 낫지가 않아요, 상처가. 그러다 보니까, 그리고 많이 가려워요.
또 긁으면 다시 이제 딱지가 가라앉았다가 또 상처가 나고 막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또 일하다 보면 저녁에는 간지럽고 낮에는 이제 땀이, 몸에서 땀이 나면서 이제 따끔따끔거리고, 이게 사람 스트레스 받는 일 중에 하나, 하나입니다, 이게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예, 이제 찐득이에 안 물릴 수 있도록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약간 뭐라 하죠, 좀 간지럽거나 내지는 뭐 이런 부분이, 이런 게 느껴지면 바로바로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여름철에 진드기 좀 많은데 특히 이제 풀에서 일하시는 분들 더 그럴 거예요. 특히 농사하시는 분들은 더 그럴 거고. 그 다음에 많이 하는 게 이제 제가 다녀온 곳에 습진. 예, 습진은 이제 보통은 방제할 때 방제복을 입잖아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도 입지만 보통 이제 예초기 작업할 때, 이때도 진드기 때문에 생각해 놓은 게 이제 방제복을 입으면 이게 줄예초기를 쓰기 때문에, 줄예초기를 쓰다 보니까 온몸에 다 튀어요, 풀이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예, 그러다 보니까 아, 방제복을 입고 하자는 생각에 했는데, 그전에는 왜 그랬냐면, 왜 방제복을 입게 되냐면, 그거 하고 나서 이렇게 보면은 진드기들이 보여요. 보일 때가 있어요. 간지럽거나 그럴 때 이렇게 뭐 배를 까본다거나 옷을 이렇게 열어보면은 진드기들이 보여요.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그걸로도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 혹시 찐득이인가 이렇게 싶어서. 그래서 이제 방제복을 입고 하면 좀 덜하니까 방제복을 입기 시작했고, 그러다 보니까 아, 지금은 좀 그래도 난데, 아니 지금이부터가 그런 거죠. 겨울철에는 좀 난데, 예, 여름에는 더운데 땀 흐르고 아시겠지만은 방제복 입으면, 예, 우비잖아요, 우비. 그러니까 이제 거의 좀 습진 같은 게 많이 걸립니다. 예, 중간중간 통풍을 시켜줘도, 예, 습진 같은 게 좀 많이 걸리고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고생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, 하, 좀 지저분하긴 한데, 무좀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예, 무좀. 장화를 안 신을 수는 없잖아요. 아시겠지만 꼭 장화를 신어야 되는 거는 아마 농부라면 누구든지 다 장화를 신을 거예요. 일하실 때는요. 신으실 수밖에 없고, 뭐 뱀한테 물리고 안 물리고를 둘째 떠나서 장화가 제일 편하고 하니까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근데 장화를 하루에 열 시간 이상 신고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예, 중간중간 통풍시켜준다고 해도, 잘 말린다고 해도, 예, 그렇게 되더라고요.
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래서 무좀도 약도 좀 받아오고 했습니다. 아마 이 세 가지 정도가 뭐 그 외에도 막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어, 그냥 제일 많이 걸리는 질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냥 본의 아니게 걸리는 질환이라고 얘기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그랬고 지금. 그래서 매우 지금 고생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온몸이 가렵기도 하고. 예, 그래서 항상 아, 솔직히 저도 잘 못 지킬 때가 많아요. 이렇게 병원도 이렇게 이, 내일 모레 오라고 하, 또 오라고 하는데 내일 모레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날씨를 봐야 하니까 할 일도 많고, 지금같이 이제 비 오고 난 다음날 이럴 때는 일을 못 하잖아요. 그러고 나면 일이 좀 밀려서 있다 보니까 마음도 급해지고, 그러다 보면 그냥 내일 가지 내일 가지 하던 게, 예, 못 가고 그게 이제 한 달이 되고 그러면 계속 긁고. 네, 일단 농사일 작물 재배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이제 개인적인 몸 관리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이 세 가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어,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. 진짜 완전히 사람을 미치게 하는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. 계속 사람이 가려우니 이 세 가지다가 다 증상이 가려움이에요. 그러니까 아시겠지만, 네, 걸리지 않도록 항상 몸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방은 거의 다 뭐 잘 통풍을 시켜주고 씻고 약 잘 바르고, 그리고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으면 미리미리 가서 진료를 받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. 특히 이제 뭐 방제복을 많이 입거나 그래서 생기는 습진이나 이 무좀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더 고생을 하게 된다고 하네요. 오늘부터 열심히 저도, 어, 관리를 좀 해서 아, 좀 이 가려움에서 좀 벗어나고 싶은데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육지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주는 아직 장마 영향으로, 어, 내일도 비가 온다 그러고 이번 주 토요일, 일요일도 비가 온다고 하네요. 하, 일이 점점 밀리고 많아지고 있습니다. 항상 이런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